어머니 한 분께서 딸 결혼준비금으로 9천만 원을 현금으로 인출하시는 순간 금융정보분석원 시스템의 빨간 경고등이 깜빡였습니다. 그로부터 정확히 4일 뒤 관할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렇게 큰 금액을 갑자기 현금으로 뽑으신 이유가 뭔지 설명해달라고 하더군요. 이런 상황이 지금도 실제로 일어나고 있어요. 현재 이 시간에도 전국 곳곳의 수많은 어르신분들이 자녀를 도우려다 예상치 못한 세무조사를 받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16년간 시니어 분들의 세무 문제 해결만을 전문으로 해온 세무사 이경호입니다. 저는 그동안 1,200명이 넘는 어르신 의뢰인분들을 상담하면서 항상 같은 아쉬움을 가져왔어요. 대다수가 미리만 알았더라면 얼마든지 막을 수 있었던 문제들이었거든요. 요즘 가장 빈번하게 받는 상담이 바로 이런 겁니다. 선생님, 자녀한테 돈을 보낼 때 현금으로 주는 게 더 안전할까요? 아니면 계좌로 송금하는 게 나을까요? 언뜻 보면 간단한 질문 같지만 바로 이 한 가지 선택 때문에 억울하게 세무조사 대상이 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정확한 답변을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될 세 가지 핵심이 있어요. 첫 번째, 하루 중 현금 1천만 원 이상을 입금하거나 출금하시면 자동으로 국세청에 보고됩니다. 이는 2025년 지금 이 순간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법규예요. 두 번째, 가족 구성원들 간의 계좌 송금은 특별한 세무조사 상황이 아닌 이상 국세청에서 파악할 방법이 없습니다. 세 번째, 현금으로 거액을 주고받는 행위가 계좌 송금보다 훨씬 더 위험하다는 점입니다. 이 세 가지 원칙만 정확히 기억하셔도 억울한 조사를 당하실 확률은 현저히 줄어듭니다. 어머, 그런 규정이 있었나요? 하고 놀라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부터 그 배경과 이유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어요. 사실 어르신들께서 젊으셨던 과거에는 현금이야말로 진짜 힘이었죠. 모든 거래가 현금 위주로 진행됐고 그것이 자연스러웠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시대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옛날에는 봉투에 돈을 담아서 은밀하게 주고받는 일들이 흔했잖아요. 텔레비전 드라마에서도 자주 나왔을 거예요. 이것 좀 부탁드려요 하며 봉투를 건네는 그런 모습들 말입니다. 정부는 이런 불명확한 거래들을 차단하기 위해 규제를 계속 강화해왔어요. 그 결과물이 바로 현금 1천만 원 보고 시스템입니다. 은행에서 고액의 현금 거래가 발생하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국세청에 통보하게 설계되어 있어요. 그러면 국세청에서는 이분이 왜 이만큼의 현금을 사용했을까 하고 관심을 갖게 되는 거죠. 실제로 국세청은 이런 데이터를 근거로 매년 1만 건 이상의 세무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많은 어르신분들께서 아직도 완전히 잘못 알고 계시거든요. 자녀 계좌로 돈을 보내면 국세청에서 즉시 알아내서 세무조사가 들어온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계속 설명을 드려도 그래도 무서우니까요 하시며 끝까지 현금을 고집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 상황은 정반대입니다. 계좌 송금은 세무조사를 당하지 않는 한 국세청이 전혀 알 수 없어요. 은행 계좌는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 강력하게 보호받고 있거든요. 세무서도 함부로 확인할 수 없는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계좌 송금은 안전하고 오히려 현금 거래가 훨씬 더 위험한 겁니다. 대부분 반대로 알고 계셔서 지금 와서 아이고, 그동안 헛걱정했구나 하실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 아시게 된 것만으로도 정말 천만다행입니다. 그런데 이건 서막에 불과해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실제 경험담들을 들으시면 정말 놀라실 거거든요. 실제로 현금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으신 분들의 경험담을 들려드리면 여러분께서도 분명 깜짝 놀라실 거예요. 지난해 9월에 74세 박할아버지께서 저희 사무실에 상담을 요청하셨어요. 손녀가 혼인을 앞두고 있어서 신혼집 보증금으로 8천만 원을 지원해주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할아버지께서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선생님, 계좌로 송금하면 국세청에서 바로 파악하지 않을까요? 그냥 현금으로 전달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정말 많은 어르신분들이 이렇게 생각하고 계세요. 그런데 저는 즉시 만류했습니다. 할아버지, 8천만 원을 한꺼번에 현금으로 인출하시면 바로 국세청에 신고돼요. 그러면 당연히 국세청에서는 왜 이런 거액을 갑자기 현금으로 인출했는지 궁금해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이런 이유 하나만으로도 세무조사를 받게 되는 사례가 아주 많아요. 그 조사라는 게 한번 시작되면 정말 힘들어요. 수개월 동안 각종 서류를 다 준비해야 하고 세무서에도 직접 방문해야 하고 일일이 다 소명해야 하거든요. 어르신분들은 그 과정을 거치면서 아이고 괜히 일을 키웠다 하며 엄청난 정신적 고통을 받으세요. 그런데 만약 계좌로 송금하셨다면 어땠을까요? 전혀 문제 없어요. 할아버지가 손녀 계좌로 돈을 보낸 것뿐인데 그걸 문제 삼을 근거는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박할아버지는 결국 계좌로 분할해서 송금하셨고 지금까지 아무 문제 없이 잘 지내고 계세요. 나중에 그럼 처음부터 그냥 송금으로 할 걸 그랬네 하고 웃으시며 돌아가셨죠. 하지만 더 충격적인 사례가 또 있어요. 69세 최할머니 경험담인데요. 이분은 평생 고추 농사를 지어오신 분이에요.
특히 고추 재배 기술이 마을에서도 인정받을 정도로 훌륭하셨죠. 작년에도 고추를 잘 키워서 3,500만 원을 벌어들이셨는데 전부 현금으로 받으셨어요. 그리고 며칠 뒤에 그 돈을 은행에 한꺼번에 입금하셨거든요. 그런데 그로부터 며칠 뒤에 세무서에서 연락이 왔어요. 최 할머니, 최근에 현금 3,500만 원을 입금하셨는데 이 자금이 어디서 나온 건지 설명해 주세요. 할머니는 정말 당황하셨죠. 아니, 이건 내가 농사지어서 번 돈인데 왜 캐묻지? 당연히 황당하고 기분도 상하셨을 거예요. 물론 고추 판매 수익이니까 문제될 게 전혀 없지만 문제는 그걸 입증하기 위해서 각종 서류를 다 준비하셔야 했다는 거예요. 농산물 판매 확인서부터 농지대장까지 혼자서 준비하기엔 정말 까다로운 일들이었어요. 고추 농사도 바쁜데 이런 서류까지 챙기려니 얼마나 번거로우셨겠어요? 그래서 할머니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요? 사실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첫 번째는 분할해서 입금하는 거예요. 만약 3,500만 원을 현금으로 받으셨다면 그걸 한꺼번에 입금하지 마시고 여러 날에 걸쳐서 나눠 넣으시는 거죠. 예를 들어서 1천만 원씩 나눠서 4일에 걸쳐 입금하시면 돼요. 하루에 1천만 원 미만이니까 국세청에 신고되지 않거든요. 이런 방법이 있었네요 하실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복수은행을 이용하는 거예요. 하나은행에 950만 원, 농협에 950만 원, 신협에 950만 원 이런 식으로 입금하시면 총 2,850만 원이지만 어느 한 금융기관도 1천만 원을 초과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세무서에 자동으로 신고되지 않는 거죠. 왜냐하면 금융기관들끼리는 서로 고객 정보나 입금 내역을 공유하지 않거든요. 세 번째, 가장 좋은 방법은 처음부터 계좌로 돈을 받는 거예요. 요즘은 고추나 다른 농산물을 판매할 때도 계좌 송금으로 충분히 거래할 수 있잖아요. 세상이 많이 편리해졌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훨씬 더 중요한데 자녀에게 돈을 지원할 때 꼭 알아둬야 할 법률이 작년부터 완전히 개정됐거든요. 이걸 모르시면 정말 큰 손실을 보실 수 있어요. 바로 자녀 증여세 법률이 완전히 개정된 거예요. 이걸 모르시면 정말 큰 손실을 당하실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부모가 성인 자녀에게 10년간 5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지원할 수 있다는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작년부터 혼인하는 자녀에게는 여기에 추가로 1억 원을 더 지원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기본 5천만 원 플러스 혼인 1억 원, 총 1억 5천만 원까지 세금 한 푼도 안 내고 지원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더 놀라운 건 양가 부모님이 함께 지원하면 신혼부부가 최대 3억 원까지도 세금 없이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함정이 하나 있어요. 자녀가 출산했을 때도 1억 원까지 추가로 지원할 수 있긴 한데 혼인 1억 원과 출산 1억 원을 합쳐서 최대 1억 원까지만 공제된다는 점이에요. 어머, 그럼 혼인할 때 1억 원을 다 지원하면 출산할 때는 못 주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계획을 잘 세우셔야 해요. 실제로 이 제도를 현명하게 활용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67세 한 할아버지께서 아들이 아파트를 구입한다고 해서 1억 8천만 원을 지원하기로 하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정말 현명하게 하셨던 게 뭐냐면 한꺼번에 지원하신 게 아니라 5개월에 걸쳐서 매월 3천만 원씩 아들 계좌로 송금하신 거예요. 그때마다 송금 메모에 주택 구입 자금이라고 꼼꼼히 남기셨고요. 나중에 아들이 집을 구입하고 나서 세무조사가 들어왔는데 그 송금 기록 덕분에 아무 문제 없이 마무리됐어요. 할아버지가 매월 정기적으로 주택 구입 목적으로 송금한 돈이라는 걸 명확하게 입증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만약 그 돈을 현금으로 지원했다면 어땠을까요? 분명히 설명하는데 엄청 고생했을 거예요. 이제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녀가 주택을 구입할 때 세무조사는 언제 나오는지 아세요? 바로 자녀 소득에 비해서 너무 비싼 주택을 구입했을 때예요. 국세청은 모든 사람의 소득과 재산을 시스템으로 분석해요. 신고된 소득에 비해 재산이 지나치게 많으면 자동으로 의심 신호가 뜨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들이 지금까지 소득을 합쳐서 총 2억 5천만 원을 신고했는데 어느 날 12억짜리 아파트를 구입했다고 해봐요. 그럼 국세청 입장에서는 당연히 9억 5천만 원은 어디서 났을까 하고 의문을 갖게 되는 거예요. 특히 연령이 낮은 사람들이 조사를 더 많이 받아요. 20대 후반 사회초년생이 가장 위험해요. 아직 오래 일하지도 않았고 소득이 높을 리도 없는데 비싼 집을 구입했다면 저 젊은 사람이 무슨 돈으로 그 집을 샀을까 하고 당연히 의심받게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자녀를 지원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자녀 소득에 맞는 수준의 주택을 구입하게 하는 거예요. 부모 마음은 더 좋은 집, 더 넓은 집 사주고 싶지만 세금 문제를 생각하면 현실적인 선택이 필요해요. 두 번째는 은행 대출을 최대한 활용하는 거예요. 부모가 지원하는 현금보다 은행 대출은 세무서에서도 의심하지 않거든요. 세 번째는 사전에 미리미리 계획을 세워서 준비하는 거예요.
갑자기 큰 돈이 움직이면 그게 제일 먼저 의심받습니다. 네 번째는 차용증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실제로 약 2억 원까지는 이자 없이 빌려줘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자녀가 4억 원짜리 주택을 구입할 예정이라면 2억 원은 은행 대출로 해결하고 나머지 2억 원은 부모님이 지원하기로 했다고 가정해봐요. 이때 5천만 원은 증여 신고를 하시고 나머지 1억 5천만 원은 차용증을 작성해서 빌려주는 걸로 처리하면 돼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들에게 돈을 빌려준다. 10년 후에 상환한다. 이렇게만 작성하시면 돼요. 그리고 상환 방식도 자유로워요. 매월 조금씩 상환하기로만 하고 실제로는 받지 않으셔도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상환하는 것처럼 보이는 기록만 남기는 거예요. 10년이 지나고 나서 혹시 자녀가 그 돈을 못 상환하게 되면 그때는 다시 증여로 전환하면 돼요. 그때는 이미 10년이 지나서 증여 공제 한도도 다시 생기니까 훨씬 세금 부담이 줄어들어요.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정말 조심하셔야 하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올해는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국가 재정 상황이 심각하게 악화됐거든요. 지난 2년 동안 나라에서 걷어들인 세금이 예상보다 86조 원이나 부족한 상황이에요. 2023년에 56조 원, 2024년에 30조 원, 도합 86조 원이나 세수가 모자란 거죠. 올해도 경기가 좋지 않아서 세금 부족이 계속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나라에서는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세무조사를 강화하고 더 많은 세금을 걷어들이려 하겠죠. 더 무서운 건 올해부터 세무 공무원들한테 성과급을 주는 제도까지 생겼다는 거예요. 세무 공무원이 세금을 더 많이 걷어들이면 그중 10%, 최대 2천만 원까지 성과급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예전에는 좀 관대하게 처리하던 일들도 많았고 에이 이쯤에서 타협하자 이런 분위기도 있었죠. 그런데 이젠 완전히 달라져요. 돈이 걸려 있으니까 더 철저하게 조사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 겁니다. 어머, 그럼 우리 같은 사람들 더 조심해야겠네요. 맞습니다. 진짜 더 조심하셔야 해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반드시 지키셔야 할 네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현금 거래는 최대한 피하셔야 해요. 특히 하루에 1천만 원 이상 입출금하는 건 절대 금지예요. 둘째, 자녀에게 돈을 지원하실 때는 반드시 계좌 송금으로 하시고 그 기록도 꼭 남기셔야 해요. 셋째, 자녀가 주택을 구입하려는 계획이 있다면 사전에 준비하시고 절대 갑작스럽게 큰 금액을 움직이시면 안 돼요.
넷째, 혹시라도 헷갈리는 상황이나 의심이 드는 일이 생기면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하루에 현금 1천만 원 이상 입금하거나 출금하면 자동으로 국세청에 신고됩니다. 가족끼리 계좌 송금은 특별한 세무조사가 없는 이상 국세청에서 절대 알 수 없어요. 현금 거래가 계좌 송금보다 훨씬 더 위험하다는 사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큰 문제를 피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성인 자녀에게는 10년간 5천만 원까지 세금 없이 증여할 수 있고, 혼인할 때는 추가로 1억 원까지, 출산할 때도 1억 원까지 가능하지만 혼인과 출산을 합쳐서 최대 1억 원까지만 공제된다는 점도 꼭 기억해 두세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질문 몇 가지에 답변해 드릴게요. 혹시 작년에 이미 자녀에게 5천만 원을 줬는데 올해 또 줄 수 있나요? 안 돼요. 10년간 누적해서 5천만 원이거든요. 손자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나요? 네, 직계비속이니까 똑같이 적용돼요. 다만 손자에게 줄 때는 할증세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해요. 현금으로 받은 돈을 여러 은행에 나눠 넣으면 정말 안전한가요? 네, 각 은행별로 1천만 원 미만이면 신고되지 않아요. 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애초에 계좌로 받는 거예요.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세무 관련 전문 서적이나 체계적인 서류 정리함을 추천드려요. 저는 16년 동안 세무사로 일하면서 정말 많은 어르신들을 만났고 안타까운 사례도 참 많이 봤어요. 대부분이 몰라서 생긴 일들이었고 알았더라면 충분히 피할 수 있었던 문제들이었거든요. 특히 현금 거래는 괜찮겠지 하고 안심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실제로는 계좌 송금이 훨씬 더 안전해요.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녀에게 돈을 줄 땐 계획적으로 조금씩 나눠서 주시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꼭 전문가와 상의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평생 모아오신 소중한 재산, 그리고 자녀를 향한 사랑이 잘못된 방법 때문에 세금 폭탄으로 이어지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어르신들께 세금 걱정 없이 자녀들을 도와줄 수 있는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요. 만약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의 마음을 전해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기 바라요. 댓글로 개인적인 사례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정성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세금 걱정 없는 행복한 나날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